자, 세 번째 거 할 건데요. 이 세 번째 거는 제가 다음 주에 할 내용하고 연관이 돼 있어요. 그런데 왜 이번 주에 굳이 얘기를 하느냐 하면 백스윙하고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오른쪽 무릎 이야기인데요. 제 오른쪽 무릎이 백스윙을 하실 때에 오른쪽 무릎이 만약 이렇게, 저는 이렇게 많이 펴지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.
네.
아닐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본 아마추어 분들 이게 많이 이렇게 펴지세요.
음.
이렇게 펴지니까 이렇게 모양이 좀 이상하죠.
음.
모양도 좀 이상하고, 이게 펴지게 되면은 문제가 뭐냐 하면요. 턴을 다시 스윙을 볼을 치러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러면 얘를 다시 접어가지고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이걸 하기 어려워요. 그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이게
힘드시겠어요. 네.
저런 거 연습하나 봐요.
조심하세요. 예, 관절을 조심하셔야 돼요.
그죠?
네, 이게 어려워, 어려워, 어려워.
네. 어.
그러니까
거의 살사 수준인데.
<laughs>
<laughs>
대부분은 이렇게 하면 턴이 잘 안 되세요.
네.
턴이 잘 안 되고 이렇게 무릎을 펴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운스윙 하실 때 약간 우측으로 스윙을 하시는, 그냥
음.
이렇게 하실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아닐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확률이 높아요. 이 오른쪽 무릎은 스윙을 할 때는 굉장히 큰 역할을 해요. 여러분 잘 떠올려 보시면 좀 유명한 프로 선수들 보면 이 오른쪽 다리가 이렇게 해서 접혔다가 킥을 주면서 임팩트를 할 때 이렇게 다리가 쫙 펴지고 이렇게 하죠.
많이 봤죠. 네.
제가 다음 주에는 이런 모션이 나올 수 있는 걸로 할 거거든요. 사실 이게 폼은 나는데 어려워.
음.
자, 어렵지만 제가 시도를 한번 해볼 거예요.
어. 네.
제가 저한테 좋은 방법이 있거든요. 그것도. 이 무릎이 이렇게 펴지게 되면은 턴 자체를 하기도 굉장히 힘들어요. 그리고 이제 스쿼트라는 걸 하잖아요. 스쿼트.
네.
스쿼트라고 혹시 아세요?
스쿼트.
스쿼트.
네,
네.
아, 아.
스쿼트.
네.
네, 스쿼트라는 걸 하시는데 스쿼트가 이게 스쿼트잖아요, 그죠?
네. 네.
다운스윙을 할 때에 모든 선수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뭐 많은 선수들이 제가 보기엔 한 거의 반은 되는 것 같아요. 반은 되는 그 선수들은 반 정도의 선수들은 좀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와요.
음.
뭐 조금이라도 많이 떨어지는 선수도 있고, 타이거 우즈 선수가 좀 대표적인 케이스겠죠, 그죠?
네.
타이거 우즈, 뭐 로리 맥길로이 같은 선수들 이게 좀 많이 떨어졌다가 이렇게 일어섭니다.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다 일어서면서 치는 것 같으세요? 앉으면서 치는 것 같으세요?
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앉는 느낌 같은데요?
임팩을 할 때는 쓸까요? 계속 앉을까요?
음.
자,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
네.
자, 임팩을 할 때 계속 무릎을 앉게 되면 이렇게 돼요.
아.
자, 임팩을 할 때 일어서게 되면, 다리를 펴주게 되면 이런 스윙이 나와요.
네.
어느 것 같으세요?
그러니까 앉았다가 살짝 앉았다 일어나는 느낌?
그렇죠. 예, 앉았다가 이제 일어서는데 이유가 있어요.
네.
왜 이렇게 하는지. 이게 심할 수도 있고 안 심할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간에 이거 비슷한 모션은 있어야 돼요. 왜 앉았다 일어서냐 하면, 예, 볼을 세게 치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. 있긴 있는데 가장 큰 이유가 뭐냐 하면, 사실 이것도 뭐 제가 무슨 용빼는 재주가 있다고 알았겠습니까? 어떤 장비가 있어요. 그 측정을 해보니까 이걸 이렇게 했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 있어요. 그 옛날에는 몰랐어요. 그래서 저는 굳이 왜 저렇게 해야 되나 처음에는 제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처음에는 제가 연습할 때 다리를 자꾸 피니까 약간 top ball이 많이 걸려요. 피니까, 펴면 치니까 자꾸 약간씩 이렇게 top ball이 걸려가지고 아, 오히려 좀 불편하다, 볼을 잘 못 맞추겠다 하는 게 있었어요.
네.
그런데 그런 장비의 도움을 받아서 왜 그런지를 알고 나서는 좀 알게 됐죠. 이게 왜 이렇게 접었다가 피냐 하면은요, 내려치려고 접었다 피는 거예요. 내려치려고.
아, 다운 블로우 말씀하시는 건가요?
예, 내려치려고.
네.
이게 서는 거는 내려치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내려치는 거예요. 왜냐하면은 여기에서 그 역추진이라는 게 있어요. 카운터 포스라는 게 생겨요. 보세요. 내가 누르려고 그러면 이렇게 누를 수도 있겠지만 제 체중을 위로 떠올리면서 이렇게 누를 수도 있잖아요.
네.
이렇게 누르려고 쓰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 상황에서 스피드도 생기고 어떤 턴도 생기고 뭐 모든 스윙이 그냥 한꺼번에 쫙 풀려 나와요. 그래서 무릎을 좀 접었다가 펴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다리를 펴려고 그러면은 그 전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. 대전제 조건이 있어요. 무릎을 펴려고 그러면은 좀 어렵긴 어려워요.
네.
너무 어려워서 생각을 못 하시겠지만 무릎을 펴려고 그러면은요, 대전제 조건이 있습니다. 무릎을 접어야 돼요. 네. 어렵습니까?
아니요. 근데
무릎을 접어야 펼 수 있어요.
네.
안 접으면 못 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펴요? 펴 있는 거를.
네.
문을 열어야 문을 닫듯이 무릎을 접어야지 무릎을 펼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니까 무릎을 좀 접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 접어주시면 우측 측면 화면 보시면 제가 스윙이 접고 있으면 이 무릎하고 이 무릎하고 공간 차이가 좀 적게 생기기 때문에 제가 힙은 많이 돌아 있는데 그래도 너무 과도하게 돌아 있는 것 같이는 안 보이시죠? 근데 무릎을 펴면 똑같은 상태에서 무릎을 펴면요, 많이 돌아 보여요.
네.
이거 다시 돌아와야 되는데 이게 안 될 거고, 그죠? 그러니까 오른쪽 무릎을 확실히 조금 약간 굽혀주세요. 느낌에는 좀 주저앉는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제가 이만큼 앉았죠. 실제로 제 느낌은 이 느낌이에요. 근데 많이 앉아도 촬영을 해보시면 진짜 조금밖에 안 앉아 계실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좀 많이 앉았다가 한번 쳐볼게요. 많이 앉아볼게요.
아.
많이 앉았나요?
아니요.
그죠?
네.
네, 안 그랬어요.
그게 그렇다니까요. 그러니까 저 믿으시고 백스윙 할 때 무릎을 조금 접어보세요. 이렇게 해서 제가 가르쳐드린 이 세 가지 모션을 이번 주에 연습을 좀 바짝 해놓으시면은 다음 주에 어떤 스윙이냐 하면은요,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지금 여러분이 딱 보시는 이 스윙 그대로 클럽 헤드를 왕창 내려치고 스피드를 왕창 붙여서 칠 수 있는 다리를 펴면서
Good shot.
이거 하고 흡사한 스윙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다음 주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혹하시죠?
아.
혹돼요.
네.
<laughs> 다음 시간이 너무 기다려요.
연습하셔야겠죠? 연습.
근데 사실은 그게 되게 중요한 레슨이거든요. 근데 어려울 수는 있는데 저거 배워놓으면 힘 안 들이고 공을 칠 수 있습니다.
네. 네.
되게.
아, 그러게요.
아, 정말 다음 주 기대됩니다.
아, 진짜 또 저의 또 친구 같은 우리 이병옥 프로가 <laughs> 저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또 힘이 바짝바짝 나네요.
아, 형 왜 그러세요? 저보다 2살이나 많으시면서.
자, 여러분.
<laughs>
자, 믿음을 가지시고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
네.
왜 못하느냐 하면요, 연습 안 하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.
네. 음.
제가 가르쳐드린 방법대로 그대로 해보십시오. 제가 많이 시켜보고 지도도 해보고 해보니까 정말 좋은 방법이었거든요. 대부분 다 됐었으니까 꼭 따라해 보시고 다음 주에 여러분들이 요게 되는 모습으로 저를 보시고 화면을 보시게 된다면 지금 제가 하는 스윙하고 비슷한 스윙, 그런 제가 내려치기 위해서 일어선다는 이 특급 기술 다음 주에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
맞습니다.